안녕하세요. 순금 골프 상패 주문은 해주셔가지고 찾아갈 때 준비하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순금 골프 상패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제일 바깥쪽에는 우단으로 된 상패 케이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이 사진은 보증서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이런 제품이 아, 판매가 됐고 준비가 되었다라는 품질 보증서입니다. 뚜껑에 보시면은 우드 케이스 위쪽에 보시면 홀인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 보통 파쓰리에서 한 번에 공이 홀에 들어갔을 때 기념하는 홀인원이죠. 홀인원 하시고 나서 골프채와 골프공이 들어가 있는 상패를 주문해 주셨어요. 골프장이 사우스케이프 씨씨네요. 남해에 있는 골프장인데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아주 명문 골프장 중에 하나로 알고 있습니다. 보시면 홀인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의 실력과 행운이 영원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문구가 적혀 있네요. 보증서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홀인원 기념으로 주문해 주신 순금 상패, 저기 저 골프채는 아, 굉장히 길어 보이네요. 거의 한 일 번 아이언급인 것 같습니다. 중량이 석돈이고요. 왼쪽에 이제 반원구형으로 된 골프 공 모양은 두 단으로, 두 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돈짜리 순금이 들어가는 골프 상패입니다. 보증서도 야무지게 챙겨서 같이 넣어서 포장해서 준비해 드렸습니다. 아, 다치지 않게 가드도 같이 넣고요. 또 우단으로 된 케이스, 맨 마지막 바깥쪽 케이스도 준비해서 넣어서 준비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골프 상패뿐만 아니고 기업 상패나 아니면 뭐 병원이나 회사에서 아니면 정년퇴직 하실 때도 많이 준비하러 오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 제이디에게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